유민아,
아니.
밥 먹었어? 어때? 하나랑 먹는 거 괜찮지?
응.
차가 어디라고 하셨죠?
엄마, 나 오늘 옷 뭐 입어?
아, 잠깐 밥부터 먹고? 아, 그 제가 잘 몰라서 자료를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네. 그러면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엄마, 비비가 밥을 안 먹어.
왜 그러지? 제가 그쪽 업체 처음이라서.
비비 아파?
네. 유민아, 지금 밥 먹고 학교 갔다 와서 먹자. 네.
유민아, 안녕.
유민아, 차 안 타고 뭐해?
엄마,
어.
TOC to entry team.
비비는 왜 혼자야?
Negotiations have fallen apart.
비비?
Move to secure the premises. Suspects are highly volatile.
비비는 유민이가 있지?
그래서 엄마도 혼자 있는 거야?
유민아, 엄마 혼자 아니야. 엄마랑 아빠랑 그냥 조금 멀리 떨어져 있는 것뿐이야.
Roger. SWAT, this is air support on call.
엄마가 얘기했지.
You have eyes in the sky.
아빠가 멀리서 유민이 생각 항상 하고 계시다고. 내리세요, 공주님.
Lead, this is TOC.
유민아, 오늘 아줌마 오시는 날인 거 알지?
Proceed with your mission.
응.
집에 도착하면 엄마한테 전화 꼭 하고.
엄마, 이거 보고 싶어.
어?
동전마, 이거 보고 싶어.
동전 지금? 아, 아침에 안 되는데.
Entry team, this is TOC. EMTs and trailers are standing by.
잠깐만, 동전이 있나? 아, 있다. 수리수리. 없어졌다. 아, 어디 갔지?
유민!
유민아! 까먹은 거 없어? <laughs> 사랑해, 우리 딸. 이따 봐.
태국의 골프장 중에 이만한 클럽이 없어요. 보시다시피 거의 다 한국 사람들이라 관리하기는 편하실 거예요. 한 2년 두고 보시면 원금 회수 보장되고 그다음부터는 뭐 쭉 올 수익이라고 보시면 되죠.
Element to TOC. Suspect is bleeding out. Needs medical aid.
TOC to element. Clean house and we'll take them out.
아시겠지만 어디 가서 이만한 조건 진짜 힘들어요. 혹시 계약금이 부담스러우시면은
계약금은 바로 가능한데요. 그게 좀 걸리네요.
TOC to entry team. Forensics notified.
좀 그러시면 며칠 더 고민해 보시죠.
Put your hands up and get down slowly. Police, hands in the air.
Suspect is ready. We got cops. Good to go.
This is TOC. Trailers notified.
Good to go. About loyalty. TOC. Ready. Complying. LSPD, don't move!
This is TOC. Continue mission.
Police, hands in the air!
이리 와. 어디 가요? 엄마한테 가야 돼.
Light stick out.
快走，别抽烟了。
Hands up! Come on, motherfucker! No! I can hear you, motherfucker. Raise your hands! Hands in the air! Put your hands up now!
봤어?
Police, get down!
어때?
어.
반응하고는. 그 인천의 김춘성이라고 알아?
Lead to TOC. Suspect is down, but breathing.
TOC here.
No way.
통화하고 싶다는데.
All good.
사실은 내가 좀 망설였다. 네가 알아두는 게 딱히 나을 것도 없는데.
Police, hands up!
그래도 전달은 해야지. 너하고 관련된 거니까. 방콕에서 연락이 왔다. 영주란
TOC to lead.
듣고 있니?
Notifying trailers.
네.
너랑 연락할 수 있게 해달라고 사정을 하더라.
Suspect cuffed and secure.
뭔가 있는 눈치인데 물어봐도 말을 안 해.
그래서요.
모른다고 했지 어디에 처박혔는지 알 수가 없다고. 어떡할래?
다 지나간 일이에요. 다시 연락 오기 전에 그냥 죽었다고 해요.
LSPD! Zipped up.
직접 연락할 방법은 없을까요? 혹시 연락되시면 꼭 좀 부탁드릴게요.
Get down! Element to TOC. They're down.
어떠세요? 더 추가할 부분 있으면.
Lead, this is TOC.
Suspect ready to go.
Notifying medical.
이렇게 해서 신고 들어와요?
연변에서 넘어온 불법 체류자라 그래요. 이걸로 최대한 뿌리고 인적 사항이라도 나와야 움직이죠. 그래야 납치인지 가출인지도 알 수 있으니까.
가출이라니. 9살짜리가 무슨 가출을 해요?
아니 그러니까 아직 협박이나 그런 게 없잖아요.
Show me your hands now! LSPD, don't move!
그래야 얘들도 수사팀이 잠시만요.
Down on the ground!
Put it down! Keep your hands up and get down.
Did this guy?
LSPD, don't move. Get your hands up.
I want you to get down slowly.
Hands up, don't move.
LSPD, hands up!
Police, hands up. Put your hands up now.
One complying.
TOC. Contact is down.
TOC here.
Who else is with you? Got them all zipped up. Lead to TOC. Suspect secured.
Element, this is TOC. Continue with objectives.
Got it.
You're beneath us.
예.
사장님, 찾았어요, 찾았어. 아, 그 여자 유민이 데려간 린린인간 그 부모 말이에요.
You're not gonna last another day.
유민이는요? 유민이.
아직 잘 모르겠고요. 우리 애들이 잡았는데 상황이 뭔가 있나 봐요. 돈 주고 넘겨받으면 된다는데 내가 지금 그리로 가고 있으니까 지금 빨리 그쪽으로 오셔야 될 것
TOC. Officer is down. Need evac.
TOC reporting.
같은데?
경찰은 어때요?
Proceed with mission.
아니요, 아니요. 걔네들 데려오면 안 될 것 같아요.
You'll break long before we do.
우리가 돈만 주면 유민이 안전하게 데려올 수 있어요.
지금 어떻게?
일단 최대한 빨리 이쪽으로 오세요. 딴 사람한테 얘기하지 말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You can't see the strings being pulled around you.
메시지가 왔는데 그때 구인간이야. 존해주라는데.
누구?
그 외에 김춘송인가? 간단해. 서용주 사망. 한국에서 시신 인도할 수 있는지 경찰에서 연락 오. 소용주는 또 누구야? 여보세요? 어이.
국정원 내 대북 전담 부서가 개입됐다는 폭로가 나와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폭로된 문건에 의하면 국정원 내 해외 공작 활동을 전담하는 국빈 TF팀이 존재하며 소속 기관원들은 대인 암살 훈련까지 받았던 것으로 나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숙소로 잠입해서 절 죽이려고 했습니다. 과장님, 이거 누가 보낸 겁니까?
위에서 지시가 내려왔다. 오늘부로 우리 부서는 해체된다.
쓸모 없어졌으니까 이제 폐기한다는 겁니까?
지금 즉시 공항으로 가. 너에게 주는 마지막 임무다. 가고 싶은 거 어디든 떠나도 된다. 떠날 수 있을 때 떠나라. 세상이 변했다.
언제까지 피해 있어야 합니까?
그 여자애 때문이니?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 거다.
Entry team to TOC. Got one down.
Entry team, this is TOC. Thames notified.
깜짝이야. 아, 웬일이야? 연락도 없이? 어머, 손 왜 이래? 무슨 일 있어?
출국하러 가기 전에 들른 거야.
출국?
영주야, 나 다시는 못 돌아올 수도 있어.
농담하는 거지? <laughs>
같이 갈래?
왜 그래, 불안하게.
서영주 씨가 실종 신고를 하면서 김인남 씨를 이쪽 연고자로 적어놨다던데. 시신이 많이 훼손됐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시신을 처리하려다가 그냥 버린 모양이에요. 가족이 아니어도 대리인 자격으로 하실 수 있는데 인도하시겠어요?
부둣가에서 낚시꾼들이 발견을 했대요. 현지 경찰들이 주변 수색하다가 버려진 지갑을 하나 찾았는데 돈이랑 신분증은 다 빼갔는데 그 안에서 애기 사진이 나왔나 봐요. 대사관에서 이걸로 확인한 겁니다.
Police, don't move!
유품이니까 가져가세요.
Hands in the air!
자,
아이는 어떻게 된답니까?
아직 찾고 있는 모양인데 여기가 아무래도 치안이 워낙 실종도 많고 유괴 사건도 많아서 일단 경찰 봐야죠.
Element to TOC. Contact down.
TOC to element. Watch it!
알고 있었어요?
그때 그 일이 얼마 후에 날 찾아왔었다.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물었다. 선택하라고 했다. 아이를 원할 건지 네 놈한테 갈 건지 하나를 선택하라고. 걔 스스로 선택한 일이다.
TOC. Suspect is down but breathing.
TOC reporting. Make them stable and proceed with mission.
문제가 하나 있는데. 여보세요?
말해.
마지막으로 처리한 고래다.
Lead to TOC.
장례식 때 레이가 다녀왔다네.
TOC to lead.
레이?
Entry team, stop violating your ROE.
그 백정놈 말하는 거야?
Entry team to TOC. Down.
TOC to entry team. Tag them and keep moving.
Drop it and get down.
알아봤는데 고래다한테 어릴 적부터 이 바닥에서 같이 지낸 피붙이 동생이 하나 있었다네. 레이, 그 백정놈이 고래다 동생이었단 얘기지. 한동안 요을 꿈꾸 지내서 아무도 몰랐던 모양이야. 지 형 죽인 놈 찾겠다고 피를 뿌리고 다닌다던데. 곧 우리 쪽에도 들이닥칠 거야. 레이 그 새끼 사람을 매달아 배를 가른다는 소문 들어봤어?
LSPD!
편집증 환자라 꽂히면 눈에 뵈는 게 없다던데. 그래봐야 달라지는 거 없어. 계획대로만 하면 돼. 하나만 뜰 작정이야.
LSPD, don't move.
날이
Hands up! Get down now! Drop!
얘랑 관련된 거 알고 있었지 너. 그래서 나한테 맡긴 거지?
그러니까 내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자니까 그때 레이를 죽였어야 했다고.
Element to TOC. Got a suspect down.
Lead, this is TOC. We're not looking for body bags.
이미 엎질러진 물이야.
Maintain your ROE.
경고하는데 고기 잊지 말고 당장 또 나는 게 좋을 거야.
おい、女だ。
Entry team, this is TOC. Mission failed. We no longer have control of the situation. Fall back.
霊が来る。霊が来たら俺にもどうしていいか分かんねえぞ。君んなはどこだ？
인천 それしか知らねえ。だって話だ。わかるだろ。やり方。インチョンのキムチュンソンへ行ってみろってもう知らねえ。おい、같은 동부끼리 이럴 필요까지 없잖아.
동포? 그래, 내 오야제는 조선인이었지. 해방 직후에 부산에서 배를 타고 오사카 항으로 기어들어 왔다더군. 이 인간이 몸뚱아리 하나만 가지고 들어왔어. 시장 바닥에서 처음으로 시작한 것이 짐승 잡는 백정이었던 거야. 낮에는 짐승의 배를 가르고 저녁에 술에 취해 들어와서 우리 형제들을 패곤 했지. 우리를 보면은 침 나간 그년 얼굴이 떠오른다나. 그러니까 내 말은 나도 소시적에 개 돼지를 잡았다는 얘기야. 유감스럽지만은 이것이 나의 반식이야.